HD현대미포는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월봉을 보면서 옵티코어를 한번 보는 거예요. 똑같은 그림이 만들어져요. 자, 그럼 이 아이도 지금 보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았죠. 이거 주식을 살 수 있나요? 이거 못 사는 거예요, 여기서. 자, 근데 오늘 이 아이가 어떻게 됐죠? 이거 사야죠, 이건. 이건 사는 거야. 자, 그럼 이 아이가 이 고점 구간의 줄을 딱 치면, 자, 차트를 보면 여기서부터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주가가 올라왔어. 하락했어. 이런 데서 여러분들 눌림목 매매 잘못 잡으면 그냥 또 떨어져요. 이건 올라왔으니까 그 그림이 보이는 거지, 올라오지 않는 아이가 100개 중에 90개예요. 90개. 나머지 10개만 이런 데서 재수가 좋고 뉴스가 있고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다라고 보면 돼요. 근데 뉴스가 있고 이슈가 있다고 해서 주가가 다 올라오는 게 아니죠. 그러기 때문에 뭐다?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확인하고. 자, 그러면 이 아이가 주가가 올라갔다가 빠졌는데 밑으로 내려갈지 위로 올라갈지 아무도 몰라요. 누구만 알아? 세력만 아는 거예요. 세력. 그죠? 우리가 세력이 아니죠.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그 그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보면 된다. 근데 이 아이가 오늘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게 전고 돌파죠. 전고 돌파. 그럼 이걸 우리가 이제 눌림목 매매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월봉이 아니고 일봉이다라고 봤을 때 얘는 지금 일봉을 보고 대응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연봉을 한번 탁 클릭해 봐요. 요 앞에 있는 빨간 줄을 탁 차트를 멀리 보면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그럼 이 아이가 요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죠. 고점 꼬리가 나왔으니까. 자, 그러면 주가가 밑으로 쭉 빠졌어요. 빠졌는데 다시 이 종가를 돌파했다. 일봉이다라고 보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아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꼬리 먹으러 가겠다라는 말이겠죠. 그럼 이 꼬리를 먹으러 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역사적 신고가예요. 역사적 신고가. 그러면 이 꼬리 찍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돌파가 나와야 되겠죠? 그럼 돌파가 나오게 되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그때부터 또 쭉 홀딩하는 거예요. 단 분할 매도를 하면서 비중을 줄여나가라. 그리고 나머지 25% 비중을 계속 가져가라.